역대상 26장 1절부터 19절까지는 문지기에 관하여 나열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9절까지는 문지기에 관하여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20절부터 28절까지는 곳간 맡은 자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20절부터 28절까지요. 그리고 29절부터 32절까지 남아있는 나머지 9절에는 재판관과 성전 밖에서 일하는 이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문지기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13절에 보시면요, 각자가 맡아야 할 문을 배분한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아멘. 다 제비 뽑혔으니. 문지기라 하면요, 말 그대로 성전의 출입을 지키는 이들입니다. 각 나라의 수장을 경호하는 경호실이라는 곳이 있죠. 우리의 현재 오늘날로 한번 돌아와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 나라의 수장을 경호하는 경호실이라는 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예 중에 정예가 거기에 발탁됩니다. 수많은 이들이 함께 모여서 경쟁을 통해서 선발되는 곳이고요. 또 이 경호실의 인원들의 전직을 살펴보면, 이전 직장들을, 이전 직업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특수부대 경험자들이 많습니다. 굉장히 엄격한 훈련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 수장들을 지키는 경호실에서 요구하는 엄격한 정신적인 또 육체적인 그런 시험들을 통과한 이들이 각자의 역할에 맞게 다시 훈련받고 다시 배치받는 곳이 경호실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나라의 수장들보다 더 높으신 절대자 하나님의 전을 지키는 이들을 뭘로 뽑았다고요? 제비 뽑아서 뽑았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얘야, 네가 하는 것이 아니야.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필요하시다면 택한 이들을 세우시기 전에 엄격한 훈련을 시키시고요, 그들이 맡은 바를 잘 실행할 수 있도록 능력도 더해 주십니다. 인생의 역사를 통해서 그렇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그게 그 사람의 마음이 동해서 했든 또는 그 사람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을 밀어서 타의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했든 또는 내게 주신 달란트가 너무도 강력해서 타고난 것이든 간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치밀한 설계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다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그 사람들이 세웠다는 것 역시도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교회 안의 직분도요, 또 여러분이 담당하시는 크고 작은 사역들도 무엇이든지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런 사명 안에서 또 부르심 안에서 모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무엇인가를 제공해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사용하는 것이라는 그 사실을 확실히 알게 하시려고 바로 이 자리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그 사실이 확실하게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만 비로소 우리 안에 교만이 틈탈 명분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만 우리 마음속에 교만이 틈탈 명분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신 것이지 내가 스스로 거기에 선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으로 선택했다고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신비로 사람의 마음도 주장하시는 그분이 우리가 믿는 바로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도 주장하셨고 우리의 인생도 주장하셔서 오늘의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문지기들에게 이렇게 임무를 맡기신 겁니다. 성전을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관리하도록 맡기셨습니다. 오늘날로 또 적용을 해볼까요? 문지기라는 역할은 교회의 그 당시에는 성전의 질서와 성결함을 관리하도록 맡아진 직분이죠. 오늘날로 오면요, 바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인생을 또 대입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질서와 교회의 성결함을 관리하도록 꾸준히 그것들을 유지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습니다. 직책들이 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든 또는 순장 순모든 또 중직자분들, 또 저같이 이렇게 교역자로 섬기는 사람들, 모두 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교회의 질서와 성결함을 유지 관리하도록 세우신 줄로, 각자의 자리에 세우신 줄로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들어오고 나가는 이들이 문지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을 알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문지기는 당신은 들어오세요, 당신은 아직 아니네요 라고 그것들을 관리할 수 있잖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기준을 세상이 알게끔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을 세상에 알리는 그런 문지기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그 하반절에 이어서 나오는 직책은 곳간 관리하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말 그대로 청지기입니다. 자신의 것을 마음대로 하면서 여기 쓰고 저기 쓰고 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맡겨주신 것을 관리하는 자들이죠. 그것이 재정적인 것이든 또는 전리품이든 맡은 자들, 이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청결한 마음이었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것들이 모여있는 이곳의 문을 마음대로 열고 닫을 수 있다는 것은 유혹받지 않는 청결한 마음이 필수적으로 요구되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경우처럼 다른 마음을 품었다가는 큰일 납니다. 전리품에 손을 대는 것은요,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라고 선포하는 역설적인 상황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누린 승리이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서 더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시려 주시는 그런 승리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또 돌아와 보죠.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쭉 돌아보시면 뿌듯하시죠. 다른 이들보다 좀 더 나아 보이는 부분도 많아 보이고 그렇게 안도감을 느낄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날들에 우리가 감정적으로 그렇게 여러 가지 만족들을 느끼는 것이 만약에 감사함이 아니라 너 참 잘했어라고 나를 감정적으로 위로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이거는 교만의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곳간 맡은 자들처럼요, 하나님이 맡겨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나 자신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감사할 것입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계신 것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감사할 것입니다. 헌금 많이 하시는 것들도 자랑할 것은 아닙니다. 감사할 것입니다. 이 인생길을 하나님의 공로로 돌릴 수 있어야, 그런 청결한 마음이 있어야, 정직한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온전히 잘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담백한 마음, 청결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온갖 전쟁에서 승리해서 모은 전리품들이 막 놓여 있습니다. 나라의 좋은 것들이 온갖 것들이 모여있는 그 곳간에 서 있는 나 자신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눈앞에 황금, 보물들이 막 널려져 있습니다. 이 문을 내가 열고 닫습니다. 그것들의 손대는 죄를 범하지 않으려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는 마음이 없으면 쉽사리 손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내게 있는 것들을 나의 공로로 내 것이라고 그렇게 착각하지 않고 오히려 모든 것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어서 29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재판관과 왕의 일을 돕는 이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옳다고 하신 것을 선포하고 공의를 실행하는 그런 일을 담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우리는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뭔가 일을 해나가는 방식이 정의롭지 않은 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직장 생활하다가 어떤 순간에 직장 동료가 나 교회 다녀 라고 했을 때 네가? 라는 물음표가 뜨는 사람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애매한 말로 기만하고 온갖 이기적인 마음으로 그것들을 막 성취해내는 그런 사람들, 그러면서도 주일에는 또 교회에 나가서 열심히 주여 주여 외치는 분들 보신 적 많으실 겁니다.
과장된 비난과 비웃음과 온갖 편가르기, 책임 넘기기, 온갖 더러운 방법들로 그 당장의 순간들을 넘기는 이들을 참 많이 보셨을 겁니다. 혹시 주변의 그런 이들 때문에 여러분 감정이 요동치고 괴로우십니까? 절대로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 사람들 곧 큰일 납니다. 말씀 앞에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려고 각자의 자리에서 존귀하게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텨나가실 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분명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 삶의 영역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영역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말씀 가운데서 보고 그것들을 실천하는 삶, 그거 하나 열심히 존귀하게 버티시면요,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장처럼 성도를 오늘날 우리 이렇게 성도로 우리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과 밖에서 들이받고 싸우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도록 맡겨주셨기 때문에 내가 먼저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서 살아가자는 그 주장입니다. 이제 돌아가셔서요, 오늘 본문을 이렇게 찬찬히 한번 살펴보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읽혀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봅니다. 교회의 질서와 성결함의 기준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맡겨주신 것들에 감사하면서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또 바라면서 성령 충만함을 구하며 나아가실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멋지게 살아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와 성결함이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실현되는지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우리 한 명 한 명의 삶을 통해 주님께서 그것들을, 하나님의 다스림을 실현해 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를 통해 영광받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교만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에게 맡겨주신 인생의 순간들을 통해서 주님 홀로 높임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